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도 우리 주님께 우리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오셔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한복음 2장을 통째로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도와주시고 오늘 하나님 나라의 제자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저도 쿼런틴 하면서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힘든 부분도 있고 즐거운 부분도 있고, 그러나 주님 없이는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는 고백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2장, 자꾸 입에 사도행전이 붙어있네요. 그죠? 요한복음 2장, 우리가 요한복음 1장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신 복음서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하였고, 그 다음에 요한이 그 예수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죠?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참 모으잖아요. 그 다음에 제자들을 모은 다음에 그 제자들을 데리고, 그죠? 어떻게 되죠? 5명을 데리고 이제 가나라는 혼인잔치에 가서 예수의 어머님의 부탁으로 첫 번째 기적을 이룹니다. 그래서 2장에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예수님, 첫 번째 기적. 그 다음에 유대인의 유월절에 올라가서 어떻게 해요? 청소를 하는 이 두 가지. 거기에 뭐 여러 사람들이 나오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어저께 읽었던 것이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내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뒤에 일으키리라. 그러면서 그 스스로는 그 자신을 그 백성들에게 주지 않았다라는 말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 2장을 가지고 제가 86년도에 김동명 목사님과 말씀을 공부하다가 목사님이 그분의 나름대로의 그 신학, 하늘나라, 하늘나라, 하나님의 왕국. 그래서 이제 그분이 조지 레드의 그 Kingdom Theology라고 그러죠. 그리고 우리 김동명 목사님도 남침례교 신학교에서 박사 논문, 박사 공부 다 하고 박사학위 받기 전에 논문만 쓰면 되는데, 원래 또 천재들은 그렇게 또 논문을 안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천재였기 때문에 캘텍인가 MIT에서 뭐 공부하시고 천재죠. 그 옛날에 60년도에.
그런데 그분이 이제 목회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용서받은 탕자라는 그 모티브를 가지고 계속해서 성경 말씀을 봅니다. 그래서 나는 빚진 자다. 그래서 안희숙 사모님과 보랜드 침례교회 했을 때 그 모퉁이 돌에다 나는 빚진 자라. 그래서 정말 대단한 분이죠. 한계를 팠으니까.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제자 훈련을 통해서 교회를 다집니다. 모든 뭐 안수 집사, 집사들, 권사님들, 그 요한복음 제자 훈련을 받지 않고는 교회의 리더십을 할 수 없는 이런 체제를 만들어 놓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사실은 요한복음 2장을 강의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신학을 전개해 가십니다. 제가 처음으로 들었어요. 물론 그때 뭐 25살이었고, 그죠? 25살이가 얼마나 뭘 많이 알았겠어요. 근데 그때부터 아, 그렇구나. 요한이 50년에서 60년을 묵상하고 글을 썼던 것처럼 김동명 목사님도 뭐 그때 당시 벌써 30년, 그죠? 60년도 시작해서 70, 80, 90, 그러니까 뭐 30년 이상을 묵상하시면서 우리에게 바톤을 남겨주신 거니까. 그러면서 왜 하나님의 나라를 요한복음 2장 때 하느냐, 이제 곧 나오겠죠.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얘기할 때 첫 번째 우리가 물어야 될 질문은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는가? 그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오셨는데 왜 오셨느냐? 죄를 대신 지고 가시기 위해서. 그죠? 그 이제 요한복음 1장에 나오잖아요. 침례 요한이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죄에 대한 문제를 풀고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에는 죄의 문제를 푼 사람들로, 그죠? 죄인과 같이 할 수 없기 때문에, 퓨어한 곳이기 때문에, 저스티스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죠? 죄를 밥 먹듯이 자기가 솔선수범해 짓는 사람들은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동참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왜 제자를 부르셨냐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동참, 그 헤븐의 동참. 그 헤븐이라는 것은 뭐 영어로 하면 천국, 영어 헤븐을 한국말로 하면 천국이 되겠죠. 신국은 뭐죠? Kingdom of God. 그래서 마태복음은 계속해서 이렇게 헤븐, 하늘에 대한, 그죠, 이야기를 하고 누가와 마가복음은 신국, 하나님의 나라, the Kingdom of God is at hand, Kingdom of God 이렇게 쭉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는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간단한데 김동명 목사님 이렇게 얘기해 주실 때 와, 충격으로 받았어요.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여러 뭐 예를 들어 사회학, 경제학, 다른 사람들은 딴 얘기하겠지만 성경에서 보는 하나님의 나라에는 네 가지 element, 요소가 필요한데 첫째는 물론 Kingdom of God이니까, 그죠? King이 필요하겠죠. Kingdom이니까 king. 하나님이 우리의 king이라는 거잖아. 신국, 그죠? 천국. 천국이건 신국이건 하나님 없으면 다 무의미하죠. 왜? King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는 king으로 모시고, 근데 모든 나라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네. 사실은 law, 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 구약 없이 우리는 신약으로만 산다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법은 필요한 겁니다. 빨간 불을 지나치면 안 되죠. 내가 무슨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죄잖아, 죄. 남의 상관없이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 거야. 그러면 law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 백성들이 사는 왕이 필요하고 law가 필요하고 그 백성들이 사는 뭐야? 땅이 필요하죠. 그죠? 땅. 우리 예를 들어 지금 미국에는 333 million, 3억 3,300 살고 있죠. 캄보디아는 16 million, 1,600만. 그죠? 근데 그 땅 사이즈 16 million 사니까 우리 캄보디아 땅은요, 캘리포니아에 다섯 번 들어갑니다. 왜? LA 카운티에 사는 LA City, so-called LA County City에 사람이 18.8 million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작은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Kingdom of Cambodia는 king이 있고 법이 있고 땅이 있어요. 땅이 필요해요. 16 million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죠? 왕이 혼자 왕짓합니까? 네. 아니죠. 왕은 뭐가 있어야 돼요? 백성이 있어야 돼요. 백성. 그게 바로 지금 Kingdom of God의 missing element였기 때문에 왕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하고 와서 죄의 문제를 풀어서 이제 Kingdom of God의 사람을 transfer. 그죠? 왜? People are missing. 그러니까 그 people들을, 백성들을 돕기 위해서 누구 처음에 한 것이 뭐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recruit하잖아요. 왜? 그 제자들의 primary purpose가 이 백성을 채우는 일. 그죠? 그래서 참 천국의 백성들의 채워야 되는데 그때까지의 그 개념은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 그죠? 아니면 John the Baptist 같은 금욕주의자, 그죠? 이런 사람들이 천국의 시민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예수님이 와서 완전히 어떻게 지성소의 커튼을 잘라버리면서 지성소를 성소에 갖고 들어오면서 바리새인적인 Pharisee 필요하죠. 법을 지켜야 되니까. 서기관 필요하죠. 그죠? 룰이 있어야 되니까. 그죠? 파워가 누군가 power structure가 있어야 되잖아요. 제사장 하나님을 대표하는 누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거 모든 것을 다 encompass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른 천국 시민의 개념이 무엇이냐. 그 왕의 특성, 예수님의 특성을 지닌 사람이 바로 천국 시민의 개념이고 가장 아름다운 천국 시민이다 라고 하시면서, 그러기 때문에 요한이 하늘나라를 요한복음 2장에 뭐야? 잔치집과 비교했다. 잔치집. 왜? 잔치집엔 누가 있어야 돼요? 신랑 신부가 없으면 잔치집이 아니죠. <laughs> 지금 결혼잔치인데, 그죠? 아, 우리는 그냥 신랑 신부 없이 결혼, 우리 그냥 먹고 마시고 하기 위해서 만났어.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 여기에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과 제자들, 예수님과 천국 시민들, 신랑과 신부. 예수가 여기선 신랑으로 등장하고 우리 제자들이 신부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하면 이러한 천국 시민의 올바른, 그죠? 올바른 천국 시민, 올바른 하늘나라가 이루어진다 하면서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하나님의 오랜 올바른 관계를 가진 의와 평강, shalom, that surpass all understanding, 희락, 조이. 그래서 바로 결혼 잔치와 비교하십니다. 아멘이시죠? 제가 참 놀라웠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2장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다음과 같은 간증문을 썼습니다. 간증문이 아니라 기도문을 썼습니다. 이건 저의 요한복음 2장을 마치며 쓴 기도문입니다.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예수님, 아니 꾸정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예수님, 지저분하고 어지럽고 어둡기만 한 꾸정물 같은 인생들을 향내나는 사람들로 기쁘게 하는 인생으로 바꿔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희 생활 중에 또 목회 중에 저의 중심에 주인의식이 없어서 분명히 있는 문제를 깨닫지 못해서 남에게 도움을 못 준 적이 있습니까? 용서하옵소서. 또 문제를 알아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지 않아서 주님이 풀어줄 수 없던 문제가 있습니까? 용서하옵소서. 또 기도를 해도 당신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100% 순종이 아닌 50% 순종과 50% 나의 지혜와 능력과 교육과 철학과 등등으로 이루려다 실패하고 기도응답 안 하신다 하나님께 투정한 적이 있으면 용서하옵소서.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었기에, 임파서블한 일이기에 당신 앞에 가지고 나와서 당신의 뜻대로 순종하여 변화의 능력자 예수님을 체험하게 하소서. 구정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것을, 죄인을 의인으로 만드시는 것을, 어둠을 빛으로, 메마른 마음을 생수가 넘치는 마음으로, 미움을 사랑으로, 교만을 겸손으로, 자기 자랑을 주님 찬양으로, 괴로움을 즐거움으로, 한숨을 기쁨의 환호성으로 만드시는 변화의 능력자 예수님을 알게 하소서, 느끼게 하소서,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라고 하면서 마지막 간증문도 썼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질문에 첫째 왕이 필요하고, 둘째 법, 셋째 땅, 넷째 백성이 필요한데 오직 넷째만이 모자란다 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마음속에 번개같이 지나가는 첫 번째 생각은 That is a good start. 참, 야, 써먹을 만하네. 한국말로 동시통역해보자면 그거 참 새로운 것 하는 교만한 생각이었다. 그거 잘 기억해놨다가 언젠가 써먹어야겠다는 집념에 번호를 열심히 먹여가며 교수 lecture 듣는 식으로 노트하고 underline까지 했다. 이 얼마나 우스운가. 바로 30분 전에 눈물로 프로페셔널이 되면 안 되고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또 교제하는 순수함을 가진 아마추어 크리스천이 되어야 한다고 간증하던 내가 이게 무슨 꼴인가. Teachable 하지 않고 teach만 하려고 날뛰니 내 참 기가 막혀서. 그리고 왜 이리 나의 마음이 하루에 365번씩 바뀌는지 모르겠다. 하나님 나라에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왕으로 계시고 그의 말씀으로 다스리시며 이 우주를 땅으로 삼으셨으니 이제는 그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필요하므로 예수님의 특성을 가진 사람들을 만들어 모으는 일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뜻깊은 말씀을 들었으며, 아, 정말 사실이다. 이제 내가 그 일을 해야겠구나. 사탄의 나라 시민들을 천국 시민으로 만들어서 그들도 하나님의 나라 건설의 일꾼으로 만들어야겠구나 하는 바른 신앙의 자세가 있어야겠다는데 생각하며 내 자신에게 잠시 실망했다. 그러나 변화의 능력자 예수님에 대해 자꾸 설명 들을 때 나는 새로운 희망에 부푸른다. 맞다. 나는 아직도 구정물이다. 이 구정물이 포도주 흉내를 낼 것이 아니라 몽땅 주님의 손에 다시 맡겨보자. 우리 좋으신 예수님은 이 구정물이 나를 향해 나는 포도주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잔치 없어서는 안 되는, 천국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포도주 같은 천국 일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구정물이 포도주같이 되는 것을 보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변화의 능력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한다. 주여, 손 닦는 항아리 같은 석환이 손에 들어있는 석환이란 구정물을 드립니다. 포도주로 변화시키시고 당신의 나라 천국 건설에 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5살 전도사 생활을 새로 시작한 저의 고백이었습니다. 간증이었습니다. 감개무량하네요. <laughs> 25이었으니까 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35년 전인데. 그렇습니까? 네, 35년 전에 깨달음. 정말 그렇게 살았는가, 그렇게 살아야겠다. 다시 헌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님, 이 말씀 속에 35년 전에 드렸던 기도와 간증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끼치고 정말 구정물 같은 인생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자, 내일 봬요.